천국과 지옥에서의 신성과의 관계. 신성과의 관계의 중요성. 천국과 지옥에서의 삶은 신성과의 관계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천국의 영혼은 하나님의 뜻과 신성을 따르는 삶을 살며 지옥의 영혼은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을 따릅니다. 신성과의 관계는 영혼의 영적 성장과 진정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천국에 있는 영혼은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중심으로 살아가며 지옥에 있는 영혼은 자기의 욕과 욕망에 따라 살아갑니다. 천국에서의 신성에 대한 이해. 천국의 영혼들은 하나님과의 일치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영적으로 발전하며 그들은 신성과의 관계를 깊이 이해하고 경험합니다. 천국에서 영혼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이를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성품과 일치하도록 성장해 갑니다. 이들은 사랑과 진리에 따라 생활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혼의 성숙과 영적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힘입니다. 천국의 영혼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지옥에서의 신성과의 왜곡된 관계. 지옥에서의 신성과의 단절. 지옥에 있는 영혼들은 하나님의 뜻과 신성에 대한 왜곡된 이해를 가지고 있으며 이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완전히 단절되어 있습니다. 지옥에서 영혼들은 자기 중심적인 욕망을 따르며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이해할 수 없으며 오히려 그것들을 반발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옥의 영혼들은 하나님과의 연결을 차단하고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자기 욕망을 채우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의도와는 반대로 자기만의 길을 고집합니다. 지옥에서의 신성에 대한 왜곡. 지옥의 영혼들은 신성의 의미를 잘못 이해하고 있으며 이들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왜곡합니다. 지옥에서의 영혼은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자기 욕망에 맞는 방식으로 세계를 바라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자신들의 욕구에 맞게 왜곡하려 하며 이러한 왜곡은 그들을 지옥의 상태로 계속 묶어둡니다. 천국과 지옥에서의 신성과의 관계의 변화. 천국에서의 영혼의 발전과 신성. 천국에 있는 영혼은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따르며 영적으로 발전해 나갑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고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의 조화에 맞춰져 있습니다. 천국의 영혼은 자기애를 초월하여 타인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의 진리를 존중하며 그들은 자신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신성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갑니다. 이 영혼들은 하나님과의 연결을 통해 영적 성숙을 이루어가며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행동을 통해 성장합니다. 지옥에서의 영혼의 상태 변화. 지옥의 영혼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부정하거나 왜곡하면서 영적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기중심적인 욕망을 따르고 하나님과의 일치를 거부하기 때문에 영혼의 성숙이 불가능합니다. 지옥에서의 영혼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거부를 통해 점차 영적 어둠에 갇히게 되며 내적 갈등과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으며 그로 인해 영혼의 성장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천국에서의 신성의 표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천국의 삶. 천국에서 영혼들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며 그들의 삶은 사랑과 진리의 바탕을 둡니다. 이들은 하나님과의 일치를 통해 자신의 영적 목적을 이루기 위해 노력합니다. 천국에서의 삶은 영적인 평화와 협력을 기반으로 하며 영혼들은 서로를 돕고 존중하고 이해하는 관계를 맺습니다. 천국에서 영혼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고 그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서로 협력합니다. 이들은 영적 성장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맞는 행동을 합니다. 천국에서의 신성의 역할. 천국에서 하나님의 뜻은 모든 행동의 기초가 되며 영혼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천국의 영혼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서로 서로의 성장을 돕고 하나님과의 일치를 추구합니다. 이들은 영적 사랑을 통해 서로를 지원하며 하나님과의 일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갑니다. 지옥에서의 신성과의 왜곡된 표현. 지옥에서 신성의 거부. 지옥에서의 영혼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그들은 자기 욕망에 따라 살아갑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하거나 거부하며 자기 중심적인 삶을 유지합니다. 지옥에서 영혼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없으며 그들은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며 살아갑니다. 지옥에서의 신성의 왜곡된 모습. 지옥의 영혼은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왜곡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이해하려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여 자기 이익에 맞는 방식으로 세계를 해석하며 그로 인해 자기 중심적인 삶을 지속합니다. 지옥에서의 영혼은 하나님과의 일치를 거부하며 그들은 자기 욕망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이해할 수 없고 내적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현재 삶에서 신성과의 관계의 중요성. 현재 삶에서 신성과의 관계 형성. 우리의 현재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후 세계에서의 영혼의 상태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면 우리는 천국에 가까운 삶을 살게 되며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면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현재 우리가 사랑과 진리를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의 영혼은 천국에 가는 길로 나아갑니다. 반대로 자기 욕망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면 우리의 영혼은 지옥으로 가는 길을 걷게 됩니다. 신성과의 올바른 관계의 필요성. 하나님과의 일치는 우리의 영적 성장과 사후 세계에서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사랑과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천국에 가는 영혼이 될 수 있습니다.